졸업식 날이었어요. 모두가 꽃다발을 들고 사진을 찍고 웃고 있었죠. 저는 멍하니 운동장 한켠에 서 있었어요. 손에 땀이 나고 심장은 뛰고 머릿속은 온통 한 사람 생각뿐이었어요. 유진이요. 그날 유진이한테 고백하려고 마음을 먹었거든요. 3년을 짝사랑했어요. 같은 반이 된 적은 단 한 번뿐이었지만 어떻게든 말을 걸고 싶어서 학급 행사도 나가고 반장도 자처했어요. 그 애는 웃을 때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고 말할 땐 손끝을 자주 움직였죠. 그런 사소한 것도 다 기억날 만큼 좋아했어요. 고등학교 마지막 날. 지금 아니면 영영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편지를 써서 가방에 넣고 하루 종일 고백할 타이밍을 봤어요. 졸업식이 끝나고 유진이가 친구들과 사진을 찍고 있을 때 저는 멀리서 바라봤어요. 그 모습이 유난히 반짝여 보였죠. 저는 편지를 꼭 쥐고 고백할 기회를 봤어요. 딱 그 한마디만 말하면 되는 거였는데 한참을 망설이다가 저는 끝내 고백하지 못했어요. 왜냐고요? 어쩐지 오늘따라 유진이 표정이 너무 밝고 그날은 예전보다 더 반짝여 보여서 저는 유진이의 하루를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. 그렇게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집으로 돌아왔어요. 편지는 고스란히 제 책상 서랍에 넣어뒀고요. 저는 그걸로 유진이와의 인연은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했어요. 그때는 그게 잘못된 선택도 아니라고 생각했죠. 사실 그땐 그렇게라도 마음을 정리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유진이와의 인연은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.
대학교 2학년이 되던 해, 우연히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서 유진이를 다시 만났어요. 여전히 웃는 얼굴, 여전히 반짝이는 눈. 그날 유진이가 저한테 오더니 물어보더라고요.
너 졸업식 날 나한테 할 말 있지 않았어?
저는 깜짝 놀라서
아, 그냥 인사하려고 했던 거야.
라고 얼버무렸는데 그 말을 들은 유진이는 웃으며 말했어요.
그래? 그날 너한테 무슨 말 듣지 않을까 기대했었어.
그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.
그때 고백을 했으면 어쩌면 유진이 손을 잡고 졸업식 사진을 같이 찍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. 그리고 내 인생의 첫 연애가 유진이었을 수도 있었는데.
분명히 기회는 있었어요. 근데 전 겁이 났던 거예요. 거절이 무서웠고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두려웠던 거예요.
지금 이 정도 관계도 나쁘지 않잖아.
라는 핑계 뒤에 숨어 있었던 거죠. 그날 이후 유진이와는 몇 번 더 연락을 주고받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 각자의 삶으로 돌아갔어요. 이후 유진이의 SNS를 보니 좋은 사람과 만나 결혼을 했더라고요. 저는 아직도 가끔 그날 서랍에 넣어두었던 편지를 꺼내 읽어요. 아직도 구겨지지 않은 그 종이를 볼 때마다 생각해요.
그날 고백을 했더라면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?
그리고 그런 일을 경험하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고백을 하는 건 선택이에요. 하지만 때로는 그때 하지 않은 고백이 평생을 따라다니기도 해요. 아마도 저와 같은 경험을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여러분이라면 그날 고백하셨을까요? 댓글로 당신의 선택을 말해주세요.